세월길 따라 인생길 따라 고향버스 달려갑니다.
지리산과 섬진강이 빚은 아름다운 고장 전라남도 구례군에서 오늘의 고향버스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고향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와, 어머 신발. 아, 저기 도토리 닮았어, 도토리.
따시, 따시고 따시고 이거 이거 편해 발이.
아, 봐봐, 어머니 완전히 도토리야.
따뜻하시겠네.
앞에 위에까지.
네.
어, 이쁘네.
응.
누가 사줬어, 이 신발?
우리 사이가 사줬어. 우리 사이가.
헉, 사위가?
응.
몇째 사위? 어.
사이? 사이가 많아서 네, 넷째 사이.
딸이 넷이구만.
여섯.
어. 딸이 여섯?
어, 딸이 아들 둘.
아들은? 아이고야, 어머니 여덟 남매 애쓰셨네.
어. 좋아.
열다섯 명의 손주까지 아주 다복한 가족을 꾸리셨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넣을 건데 그랬네.
그죠?
어, 아이고 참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은 좋은데 놀 때는 좀 힘들지. 그럴 때는 이제 뭐 꼴짝에 살아 우리가.
구례 꼴짝이.
꼴짝에 사는데 뭐 먹을 것도 없지.
어.
중학교 나오고 고등학교는 주가 이제 뭐 다니고 그랬어.
음. 그치, 여덟 명을 어떻게 다 가르치고 먹이고 그래요.
중학교 백기는.
아이고, 얼마나 또 속상하셨을까.
딸 아들 고맙다. 나한테 잘해서 건강하고 행복해라.
사랑한다.
사랑한다.
어머니의 자식 사랑하는 그 마음 팔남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누구 거예요? 어머니 거예요? 하나, 둘, 아이고, 겁나게 무겁네.
자, 이번에는 이 커다란 보따리에 또 어떤 사연이 담겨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어머, 뭘 샀는데 이렇게, 아이고, 무거워라. 이야, 장에 가셔요?
예.
아, 시장에 물건 팔라고? 오일장이라?
예.
거기 그러면 자리 맡아놨어요, 어머니 거?
<laughs> 나는 작년부터 시작해갖고 자리가 없어.
아, 엄마 새내기네, 새내기.
없으니까.
<laughs> 그럼 어머니, 오늘 제가 조수로 어머니 어떻게 자리 잡는 것 좀 도와드려도 될까요?
자, 어머니 오늘은 저만 믿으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벌써 자리 다 차지했네. 여기도 자리 다 찼네.
이쪽에 좀 앉으면 안 될까? 자리가 요 다 차지면서.
야, 일찍들 나오시네요.
아, 자리 다 찼네.
네,
어?
임자가 있네. 와, 자리 잡기가 진짜 힘들다. 허, 여기, 여기, 여기. 엄마 요 자리는?
장날이니까.
맞습니다.
아.
아, 엄마 여기 자리 찼어요?
이, 어, 뭐, 없지 안 나오니.
아, 안 나와요, 어머니?
서울 갔다 오는데 안 왔는 거지, 안 온마.
아, 그럼 어머니, 오늘 어머니 옆자리 좀 쓸게요.
음.
네, 놓고 팔아요.
정성껏 농사지어 꾸려오신 이십여 개의 보따리를 좌판 가득 펼쳐놓으십니다.
꼼실꼼실 집에 있는 거 엄마 농사. 아, 골라, 골라, 멸치 있어, 골라,
그래서 저도 가만히 있을 순 없겠죠? 영업 시작합니다.
아, 우리 안내양이 정말 못하는 게 없어요.
골라, 고사리 있어, 골라, 골라.
반만 갖고 앉아.
아니, 또, 또 있어요, 또.
그거 담고 이거 이것도 하나 담아주고.
예. 아, 고사리도?
예.
<laughs> 눈물 난다.
내
요것도 왜 소주야?
아니, 아니, 참기름, 참기름. 엄마가 직접 짠 참기름.
요것도 하나 줘.
오늘 그 마수거리 제대로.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시장을 다 봐가지고 가는 거예요. 김장을
만 원, 만 원, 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예뻐요.
우리 언니 작년에 여기 오일장에 나오시기 시작하셨대요.
아이고.
아이고, 꼬깃꼬깃하네. 짠.
꼬자.
아이고.
옛날에 우리
<laughs> 여기 있습니다.
잘 먹을게요.
맞아. 아우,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가 구름처럼 몰고 다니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좋은 기운 전해주신 첫 손님 덕분에 어머님의 작은 좌판은요, 간만에 호황을 누렸습니다.
그래, 다른 걸 더 사. 진짜 백이. 엄마.
진짜 백이.
예.
참기름.
예.
돈은 돈은 외상 이따가 갖다 줄게요.
예. 외사. 아, 외사.
갖다 줄게.
이렇게 팔아보신 적 있어요?
<laughs> 어때?
없구나.
예. 내가 없는 집에 시- 처음부터 없는 집에 시집을 갔어요.
아,
몸으로 이제 벌어먹고 살았죠.
아,
몸으로 벌었는데 생활이 좀 어려워요. 어렵고 애기들이 아프고 함께 그래요.
아, 누가 아파요, 어머니?
딸이.
딸이?
예. 그 위에 딸도 있는데 없는 집에 가니까 칼치도 못 오고 그러니까 주부들이 이제 사는 게 바쁘죠.
아, 그쵸.
네, 참 엄마 돌아볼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내가 그냥 벌어서 먹고 살아야겠다 하니까.
아, 그래도 오늘처럼만 장사 잘 되면 좋은데, 그죠?
예, 예, 예. 내가 보답을 해야 되죠.
아, 맞네. 아니, 하셔야 돼. 이거 다 파셔야 돼, 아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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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늘 힘내시고 파이팅! <laughs>
어머님의 좌판에 언제나 행복이 넘쳐나길 두 손 모아 응원하겠습니다.
아이고, 바쁘다. 아이고, 바쁘다. 아이고, 왜 이렇게 막 뛰어오셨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나는 가뿐다고 생각했어.
아, 차 놓치는 줄 알고 이렇게 뛰신 거예요?
아, 네.
어, 그랬구나. 엄마는 무슨 마을에 사세요?
우리 야동. 한마을. <laughs> 가뿐다고 생각했어.
아, 마을. <laughs>
수달고, 수달 마을이에 있죠.
아, 야동에서 수달 마을로 바뀌었어요?
십이월 달부터. 예.
마을 이름이 야동으로.
예.
<laughs> 아, 아이고.
아니, 가뿐다고 생각하고.
엄마 마을은?
나는 토지면 오미리.
토지면 오 밀리미터.
예, 한옥마을 기통차게 좋아.
한옥마을이 기똥차고.
구경 한번 해. 안내양 내가 모시고 갈게.
아, 진짜 어머니 한옥마을 그렇게 좋아요?
예.
생태관이 더 좋지.
아, 여기는 생태관이 좋대. 그러면 잠깐만.
아니요.
수달공원 있고 생태관 있고.
물 좋고 산세 좋고 앞에 들 좋고
어른들 공경하고 다 해보고
갑자기 경쟁 붙었네요.
아.
사람 좋고 인심 좋고 다섯 자 아름다운 미자에서 오밀이라.
오.
어머니 승리! 아이고, 누가 봐도. <laughs> 어, 설명을 잘해주신 것 같아요.
여기가 아무 말이야.
예, 저거 한옥마을이라.
어, 저, 아, 저기가 한옥마을이에요?
네,
어, 와, 엄청 크네.
지리산 자락과 한옥이 고즈넉하게 잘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우와, 진짜 어머니 산세가 엄청 좋네. 아, 엄마가 자랑할 만하네요, 오미.
기똥차지.
<laughs> 기똥차네요, 어머니.
기똥차.
한옥마을에는요, 동네 어르신들도 지나가다 꼭 한번 들르는 필수 코스가 있답니다.
저 앞에 저 보면 한의원 있어요.
아니 여기 여기 한의원이 있다고 어머니 한옥마을에?
있는데 가다 한 방 맞자. <laughs> 들어가 보자.
아, 아니 무서워 어머니.
아, 안 무서워.
여기 한의원이에요?
예, 이거 한의원이라.
여기가요?
내가 불러줄게. 네. 원장님.
네. 어,
어, 손님 모시고 왔어.
네? 아, 여섯 시 내고향에서
서울서 원장 만든 손님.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네.
와, 한, 한옥인데 한의원이네요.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와, 좋다. 이 집이 지금 한의원인 거죠?
네네네.
여기서는 언제부터 사신 거예요?
이천십육 년부터요.
오, 꽤 되셨네.
예, 팔 년 됐죠.
팔 년째. 그럼 원래 어디서 한의원을 하셨었어요?
저는 경기도 광주요.
저희 엄마가 좀 아프셔가지고 내려오기도 했고 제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laughs> 저희 신랑이.
어.
부부가 단란하게 꾸려가는 이 작은 병원의 단골 손님은요, 바로 동네 어르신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손님 오셨네요. 손님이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아, 오세요.
예.
가위예요?
저희 집에서 딴 건데요.
네.
원장님이랑 사모님 드시라고. 예, 갖고 왔어요. 감, 예, 가몽씨하고요, 단감하고.
사람도 사랑도 넘쳐나는 동네 사랑방입니다.
아, 동네 한의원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요.
아, 제가 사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천왕봉을 오르거든요.
네.
내려오다가 무릎 수술해가지고 저희 집 마당이 지금 개판 오 분 전이에요, 사실은.
아, 아니구나.
그래가지고 네, 여기 잡초도 뽑고 해주신다고 그래서 지금 다 오시고 그러셨거든요.
어머나.
의사와 환자로 맺어진 작은 인연이 지금은 가족 못지않게 두터워졌습니다.
근데 진짜 친정엄마가 따로 없네요.
여기 가까운 데 계시니까 읍내까지 굳이 안 나가고 여기서 침을 맞으니까 우리들도 엄청 좋죠.
음.
김정연 환자분 들어오세요.
아, 네네. 일단 네.
어머, 우리 국민 안내양도 진찰 받아보는 거예요?
그러게요.
되는데 형님 보니까 술을 좀 덜 드셔야겠어요.
아이고, 명의십니다.
아니요, 아유, 밀밭에만 가도 취합니다.
아니 그런데 이거 왜 거짓말 안 하는데 큰 대침을 한 대 맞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실을.
아니 아니 원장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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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한 번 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대치 마. 원장님, 우리끼리 있으니까 하는 얘긴데요.
예, 예. 예.
여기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예, 예.
어떻게 하실만 해요?
음, 수입이 반도 안 돼요.
도시보다.
예, 반도 안 돼요.
근데 왜 지키고 계세요? 여기를 <laughs> 왜 지키고 계세요?
아, 그런데 이제 뒤에 공기도 좋고 또 이렇게 동네 분들 와주셔서 풀도 뽑아주시고 같이 사는 맛으로 또 살아요.
어.
그 소중한 인연 오래오래 잘 이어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정겨웠던 만남을 뒤로하고 구례버스 다시 달려볼게요.
어머니, 어, 외국에서 오셨어요?
네.
그쵸, 딱 봐도.
미국에서 삼십 년 살다 왔어요.
아, 아메리칸 스타일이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어떻게 한국으로 다시 구례로 나오게 되셨어요?
우연히 이제 한국에 여행 왔을 때 구례에 와갖고 모르는 사람들과 일행이 돼갖고 그분들이 저를 지리산에 데려가신 거예요.
네.
아무 준비 없는 저를.
네.
대피소에서 자고 그러고 다니면서 그때 확 간 거예요. 제가 아, 무조건 미국에서 retire하고 나면 지리산에 와서 살리라.
와, 그럼 이쪽으로 아예 이사를 하신 거예요?
네, 뭐 그렇다고 봐야죠. 구 년째니까 오래 살았죠.
음.
올해 일월에 이제 결정을 내려서 이중국적 신청을 했어요.
아.
그래서 그걸 기다리고 있어요.
다시 Welcome to Korea!
법무부 관계자님들 빨리 국적 좀 회복시켜주세요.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섯 시 내고향 thank you.
앞으로도 한국에서 즐거운 추억 많이 쌓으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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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좋네. 와, 근데 어머니 뭐 많이 샀네. 이거 왜 과자를 이렇게 샀디야?
아니, 나 가게인데 장사가 안 된 게 내가 마트에서 몇 개씩 사다 놔.
어머니가 장사를 하는데 딴 데서 사가지고 와서 슈퍼 있으니까 어때요?
장사해야지. 사갖고 와서 판다고. 좋지.
아, 엄마가 다 사러 댕겨.
그게
나이가 먹고 놓게 댕기던 못한 게.
그죠.
어르신들의 만물 상점, 어머니의 작은 가게는요, 오십 년째 동네 골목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정겨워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와, 이렇게 생겼구나, 어머니.
아, 근데 정리를 깔끔하게 해놓으셨네요.
아,
그렇죠.
이야, 어머 일단 저 물건 풀어야겠다.
마을 어르신들이 필요한 물건들을 일일이 기억하셨다가 어머니께서 직접 읍내까지 나가서 구해오고 계셨습니다.
아, 이렇게.
이걸 드러내야 돼.
아하.
요거.
저기 오신다.
있어, 이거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얼마야? 오천 원?
오, 오, 오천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응, 오, 오천 원. 요거 다음에. 정기 씨도 안 나와, 나 진짜라. 그러면 어쩌고 차 사러 오면 또 없다고 하기도 미안하고. 혹시 떨어지면 마트까지 갈 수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제 여기 사러 오고 그래.
그래서 얼마나 하실까? 앞으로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나 앞으로 몰라, 나 그거 무슨 장담 못 하겠어. 나 한 개 두 개씩 사다 놓고 동네 사람들이 이제 혹시 필요할 때 오면 이제 팔고 건강한 날까지 한다고.
네.
담 대신에 정을 쌓으며 마음을 나누는 분들이 모인 이곳은요, 전라남도 구례버스였습니다.